아, 씨발 자리야 존나 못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죄송합니다. 디바 할게요. 이 원숭이 새끼 또, 또 만났네. 티비 안 쳐봐가지고.
병신?
아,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자리야 병신. 개새끼들. 개새끼들.
원숭이 개피예요.
우리 주인 다 죽어있네요?
어이, 뽑혔어, 씨발.
기다려, 기다려. 이 초만 기다려.
이걸 내가 봐줘야
하나, 둘, 이 새끼.
오케이, 오케이.
야, 씨발, 난데?
이초디. 야, 이 새끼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헤드, 헤드.
안 됐을까?
제발 헤드. 제발 진짜 원숭이. 제발 진짜 원숭이. 진짜 원숭이, 진짜, 진짜.
새끼 죽여!
써야겠네.
원숭이 죽여!
야, 모르겠다, 씨발.
버리겠. 졌으면은 진짜 그냥 탓할 거 개많네.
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야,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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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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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에이, 씨발.
이런 씨발.
아!
나왔어.
들어와, 들어와. 우리 원숭이 어딨어?
원숭이, 원숭이 빨리 안 쳐 뛰어?
아이고.
하는 중 앞으로 나오세요.
템포 뒷라인 나와봐요. 한쪽 개피, 한쪽 개피예요.
오른쪽에 한쪽 있습니다.
한조팀 한조 뛰어주는 중. 바티스트 때리는 중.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야, 아나, 아나, 거점에 아나.
힐 받아야겠어요.
어, 원숭이 개피예요. 원숭이 개피. 원숭이 커.
와, 자탄을 또 쓰네, 이 사람.
금연 해주는 중.
그냥 뭐
와.
아, 너무
패시브인가?
아니, 아니 한조랑 자리야만 불타는데?
잘해요.
어, 뭐, 야,
이게
너무 이지하다.
윈스턴 개극혐이네?
캐리, 이게 캐리.
아니 그냥 버스 타네?
보셨죠? 저 진짜 게임을 너무 잘 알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좀.
윈스턴이 뭘 했는지 모르는 새끼들이랑 얘기를 하면 안 돼. 지들이 또 비응신 짓 해가지고 또 질 뻔했는데 그걸 그냥 또 내가 이거 딱 적절하게 딱 써줘서 했는데.
아니, 앞에서 자탄 빨리 쳐서 자탄 박아줘.
그냥 침팬지 빙의해가지고 그냥 전기만 지지놓고.
삐뚤 때도 브리기트 잡.
아이, 아, 우리 원숭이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
아, 예, 예,
아, 씨, 원숭이 캐리했죠 진짜. 내가 형 알잖아요.
근데 야무지다 원숭이.
에, 오케이. 에프케이님 합격. 미아오님 얘기해보세요.
야, 야무지다 원숭이.
아,
진짜 원숭이 그 자체였어요.
어, 그니까 진짜 원숭이였어요.
칭찬 아닌 것 같아요. 안 할래요.
<laughs>
보세요.
아, 자리야님 빨리 칭찬하시라고요 빨리.
나이스요 원숭이님들.
답변을 들을 때까지 안 합니다.
아, 예. 아, 어, 어떤 답, 아우, 씨발, 앉아 계시네. <laughs> 대가리 깨질 것 같네요. 야, 저 죄송한데 전 점수 욕심 없거든요.
<laughs>
그냥 호그로 나오세요. 수고.
에, 오케이.
아니 슈발 가만히 있잖아.
<laughs> 네, 수고요.
점수 욕심 슈발 이 씨발.
파이팅 해보죠, 저희.
딜라 우리들은 딜라 그만.
야 씨발. 아, 죽여버릴게. 음파 꼬아드렸어요.
점프 하나 정도는 주면.
음파 거의 그냥 월회급이에요 위도우님.
호빵을 뺐으면 비용신이지만 저는 호빵을 막 빼진 않죠.
자리야 헤드. 저 용 돌아요 자리야님.
네.
미스터 컷이요. 그냥 죽여버렸어요.
네, 오른쪽에 아나브리 자리야. 아브자.
고고고 주방 있어? 그렇죠.
아!
지전데?
어, 하나 수면
용으로 카운터 쳐줄게.
그래서 길막 줘.
피해버리고.
야 이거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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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케어줘. 야, 나, 나 무조건 케어, 무조건.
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나 케어 좀요. 나 케어 좀요. 아니 케어 좀.
나 자, 자리야 죽여버릴게.
울자케, 울자케.
어,
모르겠다.
울자케.
내가 죽을 때 내가 죽을 듯.
우리 자리야 케어. 아니, 한조궁 그냥 버리고 그냥
저,
오,
술자리에서 뭐
뭐야?
오, 잡았어. 야, 잡았어,
어, 뭐야?
제가 왜 죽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형 주방 있어? 아니, 아나님들 제발 앞으로 나와줘요. 힐런.
제발.
잘할 커, 잘할 커.
케어 좀요, 케어 좀요, 케어 좀요!
어, 야야야. 저 친구 화났잖아.
아니 저기서 집을 짓고 살고 있는데 씨.
저 친구 무서운 친구네.
그럼 마이크를 쓰던. 야, 가, 가, 가지고 놀아. 가지고 놀아. 얘, 너 죽게 죽을수록 이득이야. 아이씨, 확 그냥 씨.
야, 우리
나이스.
어, 아, 이거 존나, 존나 잘하는데?
위도우 갑자기 불을 뿜는데? <laughs> 맛있다. 위도님 주방 드릴게요.
아, 우리 위도우님 원하는 곳에 음파 꽂아드릴게요, 형님.
있어요? 얘는 쉽게 못 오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다 잡아주세요.
이 새끼 나 드리블한다!
잘한다.
아!
아나님! 아, 터치 못한다. 제발. 나이스.
제발! 비벼봐! 아니, 씨발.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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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존나 화났다, 씨.
어, 어.
아,
이발, 나도 나도 대응한다.
어, 나도 진짜 몰라.
나 강경 대응에 대해서 배웠어.
나도 몰라, 그냥, <laughs> 그냥 가자.
에이, 씨발, 버티자.
<laughs>
힐팩방 안 내준다.
빨 강경 대응 지지 않는다.
몰라, 이제, 이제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다.
이게 맞을 수도 있어.
마, 한번 꽂아봐라.
아 근데 아 진짜 장난 아니고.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왜 뒤로 가? <laughs> 브리기트 하셨네. 아이고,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강경 대응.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진짜 쿨 안 치고 근데 뒤에 있는 게 말이 안 돼.
아, 남 탓 좀 그만해.
진짜
우리 브리기테님이 삐졌잖아.
나도 나갈 거야.
아, 이 새끼 또 삐졌어, 왜?
<laughs> 난 나는 나는 강경 대응 할
아니, 뭐, 씨발, 다 삐져!
<laughs> 똑같은 새끼네, 그냥.
거야.
이럴 건 빠대, 씨발.
<laughs>
아 빠른 대전고?
<laughs> 씨발. 나 살려야 되는데, 살릴 수 있나? 오케이, 내가 알아서 하라고.
앙커, 앙커, 캐리, 캐리. 트래커.
트래커, 야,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야. 우리, 아, 저는 헤매다. 이거 못 들어가는 거.
아, 브리커, 브리커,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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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나이스, 나이스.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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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괜찮아, 내가 다 잡을게.
자리커. 아, 그냥 술 마시면 프로라 빙의한다니까. 존나 잘한다니까. 한종훈 진짜 돌아.
아 하긴.
다 묶었습니다, 진짜. 여섯 명 묶음.
가자!
이게 씨발 어떻게 여섯 명이 되는 거지? 얘들아, 얘들아 너희 앞에서 화이팅 화이팅 해야 돼.
오, 나이스. 잘 지었다. 진짜 잘 지었다.
자리야, 죽여. 아, 자리야, 지나서. 야, 그 밀면 잡을 수 있냐?
트래커, 못 비벼.
아,
와,
<laughs> 공이다
so
진짜 한조,
공.
easy.
한조 진짜 예술의 경지인데?
공이다 공.
진짜로? 내 자신한테 취한다.
아, 너무 쉽다.
아, 술에 취한 게 아니라 내 자신한테 취했어. 미쳐버렸어, 지금. 어떡할 거야? 왜 갑자기 다들 말이 없어요? 아, 존나 뻘쭘하네.
체력 존나 빠짐, 지금.
<laughs>
저희 중반이라 그쪽은 아직 초반이셔서 못 느끼는 건데 살짝 감정 기복도 막 오고 좀 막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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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나 방금 화를 냈잖아요.
그지.
근데 이거는 좀
아, 호르몬 분비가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아,
아니 근데 마스터한테 너무 많은 걸 바란다고? 아니 씨, 아니 씨발 뭐 씨발 아니
그래. 삼천칠백 원 구간이잖아.
그래.
마스터는 더블 키 못 눌러? 마스터는 씨발 총 안 쏴? 아니 이거 하, 진짜 존나 답답하네. 와, 와.
어, 야. <laughs>
아, 씨발.
앞으로 나가서
아, 또 뒤져? 그냥? 원숭이 새끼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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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우 개새끼 이거 그냥 죽여버려.
야.
몰라, 씨발. 그냥 뒤져.
그치.
또 뒤져?
아, 존나 하기 싫다 진짜로.
그만 뒤져봐.
아니 이거 문제 뒤 씨발 안 나온다고 이.
한조 컷! 자리야, 야타 컷!
야타 야타 나이스. 내가 거점 밟을게. 내가 거점 밟을게.
그냥 몇 번 한다. 예, 뭐야?
위도 컷!
어?
씨발.
윈스턴 윈스턴.
자네요 저는.
아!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아 씨발 이겼다 이거.
윈스 컷! 거점 밟아!
그만이야.
응, 이기면 그만이야!
응예.
그만이야.
아, 또 뒤졌어!
오 화장실 난데?
<laughs> 씨발!
너무 쉬워요
아, 스트레스 받아.
Easy, easy, easy.
자리야가.
아 근데 저 마지막에 위도우하고 한조 땄는데 님들 대체 뭐 하는데 사 대 육을 질라요?
아,
어?
저 젠야타 잘랐는데요? 아니, 잠깐만요. 제가, 저도 둘 잘랐는데 그럼 자리야님 뭐 하셨어요?
저 거점 야무지게 홀딩 중이었는데?
<laughs>
아니 이거 거점 먹는 게임 아닌가요?
네.
맞긴 하죠?
아니 게임의 본질을 파악하고 있어야지. 아 나 금메달이 네 개였다니까.
네. 어 그래 오케이. 잘하는 거 칭찬 타임. 나 윈스턴은 너무 완벽했고 그래 사금.
칭찬 타임.
그럼 시발 남순 뭐 했어? 자꾸 플로라 찾다가 게임 터졌잖아.
뭐, 뭐, 뭐 했어? 아니, 잠깐만, 자리야님. 제가 진짜 한 줄을 못했나요?
누구세요?
<laughs> 이 씨발.
아니 민수는 미쳐 날뛰는데
아 역시 우리 형이야. 그러니까 미, 아 씨발 한조 차이 지려 그냥.
이 씨발.
잘하는 딜러들은 숨기고 있다가 한 번에 나와서 포텐셜 터트리는 거거든.
그래 뭐 포텐셜을 보여주는데 뭐 포텐셜 하나도 안 터졌어.
민수처럼.
자꾸 뭐 책상 밑에 플로라님 책상 밑에 플로라님 그래서 플로라 계속 찾으면서.
대가리, 대가리 깠어, 안 깠어? 그래서 깠잖아.
누굴 깠는데요? 내가 님 대가리를 까드려요?
당신을 깔 수는 없잖아요. 그걸 왜 아무도 언급을 안 하세요?
아, 아니 뭐 아니 뭐 차려진 밥상에 그거 수저 한 숟가락 뜨기가 그렇게 어려운가?
제가 거점밥에도 둘 잡았잖아요. 누가 보면 지가 밥상 차린 줄 알겠어.
내가 밥이고 내가 셰프예요.
어?
밥은 애쉬가 짓지 않나?
아 저 새끼 쳐내.
어, 근데 그거 혹시 드립, 그거 혹시 드립인가요?
저 새끼 쳐내.
혹시 그, 아, 진짜?
아 저 새끼 쳐내. 아 내가 쳐낼게 쳐낼게.
아, 죄송해요. 아,
나 저 지금 심신미약 상태라 저
그러면서 제가
아, 제가, 아, 제가 저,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 수고. 수고. 말 걸지 마세요. 수고.
뭐 호그만 잡아도 좀 좋겠는데.
다른 앞으로 가세요. 힐 밴 맞으면 안 되지.
아 이걸 걸리네 내가?
어? 나 뒤져?
아우 씨발.
이요!
아우 겁나 많네 진짜.
오!
씨발. 뒤에?
지금 연습 전투 같은데 지금 하고 있는 게?
그거 우리 방금까지 했던 그거 아닌가?
어, <laughs> 근데 우리 팀은 뭐해?
이건 뭐야?
미친 새끼야?
겐지 이거 못 보냐?
자리야 좀 봐줄 수 있나? 아나가 힐 밴 나한테 던지는데?
아 씨발.
어, 오른쪽에 윈서님? 죽으셨네?
어, 때리잖아, 씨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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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비 저 새끼는 왜 깝쳐?
아니.
저 씨발놈은? 저 새끼 저렇게 왜 이렇게 깝쳐?
어 그냥 까불라 해.
아까부터? 저 찐따 새끼는?
형 우리 여, 다섯 시간째야 지금.
아 진짜? 왠지 힘이 존나 빠지더라.
하이 텐션으로.
나 한 두세 시간 한 줄 알았는데 어질어질 하더라.
아 나 밥까지 안 먹어서 그래 이거 진짜로. 아 진짜 당 떨어져. 진짜 미안합니다.
어 진짜 당 떠. 나 지금 혀가 텁텁해.
아 진짜 배고파.
아, 이 형님들 진짜.
잘하다. 아니 뭐 네가 나이 먹어보던가
아
<laughs> 아, 진짜.
그럼. 야 네가 나이 먹던가. 얼마나 서러운데 이거.
와, 밖에 말고.
야, 근데 쟤네 화물 안 밀어.
몇 살?
아, 나 빡게 매워, 빡게 매워. 야, 하- 야, 미안해. 아, 진짜 내 체력이 떨어져서 힘들어. 야, 자리야 못 보냐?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씨발, 피 십팔! 피, 피 브리핑 한다.
천천히 돌아오고 있는 중.
뒤져, 이 새끼야.
천천히 돌아오는 중.
올라와봐요.
자리야 여기 있어.
못 올라가네.
아! 아!
해킹을 하더라.
자리야 왼쪽에 개피인데? 얘 메가킹 먹겠다.
가지고 있거든.
제발 잡아줘, 형.
잠시만.
우리 해줄 사람이
나한테 다 막았어. 오! 어떻게 살았어, 씨발.
잘 아느님, 아느님.
우리 안아준다, 우리 안아준다.
아, 이거 언제까지 싸, 이 새끼.
어이씨.
언제까지 싸, 이 새끼야.
나이스.
개새끼야, 뒤져.
나이스. 근데 미래가 없겠었네, 약간?
그냥 캐리.
아, 한쪽 필인데? 한번 잡아.
하나 보자. 파라? 머리 위에 파라.
파라 개피.
컷, 컷.
나 이거, 아, 씨, 피가 없네.
아, 교환은 잘했는데 화물
오케이, 이거 메르시 캐리.
아, 씨발, 뭐 나갔냐.
홀드해야 돼.
아.